안녕하세요. 다와TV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매물은 옥천 미동리에 위치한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한적한 시골에 위치하고 있는 조용한 동네예요. 가만히 있으면 새소리, 풀벌레 소리 등 자연의 소리만 들리는 곳입니다. 지금 보이는 주택이 오늘의 매물이고요. 펜스 울타리가 있으며 양쪽 문을 열면 안쪽으로 차량 진입도 가능합니다. 우측에 보이는 진회색 문이 차고지 및 다용도 공간이고요. 뒷부분의 안쪽을 살펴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집을 보았을 때 들었던 생각은 잔디 및 조경이 깔끔하게 잘 정돈되어 있구나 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가까이에서 보아도 정말 잘 정돈된 모습이었어요. 많은 공을 들이면서 집을 가꾸는 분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새소리만 울려 퍼지는 이곳에 있으면 머릿속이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데크 공간을 넓게 빼놓았고요. 옆쪽까지 데크로 쭉 이어져 있습니다. 집 내부로 들어가는 출입구인데요. 뒤쪽 정원부터 살펴보고 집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뒤쪽에도 잘 정돈된 잔디가 보이고 안쪽에는 태양열판과 작은 텃밭이 있네요. 주택과 주택 안쪽은 지목이 대지이며 지금 보이는 곳은 지목이 전입니다. 태양열로 추가적인 전기를 공급받고 있으며 해당 주택은 일반 전기와 농업용 전기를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작은 텃밭에서 농작물을 키우며 전원생활을 하고 있으시네요. 농업용 전기와 태양열을 같이 사용하고 있어서 전기 비용이 많이 절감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뒤쪽 풍경이 정말 예술입니다. 차고지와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 공간이고요. 주방시설이 다 갖춰져 있네요. 싱크대, 식탁, 냉장고 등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앞쪽은 차고지로 사용 중이고요. 지금 보이는 창문이 있는 안쪽 공간은 주방 다용도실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차고지 안쪽에 게스트룸으로 사용하는 방 한 칸과 화장실이 있는 걸 촬영을 하지 못했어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창고로 쓰고 있는 공간이고요. 지금 보이는 곳은 차고지와 다용도 공간으로 들어가는 문이며 좌측에 문이 하나 보이는데 저기가 게스트룸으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이제 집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 공간을 지나오면 바로 넓은 거실이 보입니다. 벽면과 천장은 편백나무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문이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이고요. 김치냉장고, 세탁기 등 바깥으로 나가는 문도 있습니다. 여긴 작은 방이며 서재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욕실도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큰 방입니다. 침실 공간이죠. 그럼 오늘 보신 매물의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충북 옥천군 이원면 미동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매매대금은 2억 5천만 원이고 대지는 148평, 답 127.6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반 전기와 농업용 전기, 태양열 전기를 같이 사용하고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로 사용하고 온수는 전기 온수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1개, 외부 방 1개, 외부 화장실 1개가 있고요. 준공연도는 2015년 12월에 준공이 났고 특징으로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으며 도심형 오수 처리 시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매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